잘 뽑는 사람들 없죠. 아, 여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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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네. 네. 아이고.
아, 뭐야, 오프닝?
자, 네, 오프닝, 오프닝, 오프닝.
오프닝이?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맞죠, 맞죠. 예, 맞아요.
네.
아직 안 끝났는데?
아, 그러니까, 아, 나 오백 원 남았는데.
예.
소행성 프로젝트 소엠씨 이병철.
행엠씨 김병재.
예, 성엠씨 박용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네.
자, 저희들이 나와 있는 이것은요, 중!
앙.
동입니다.
네, 예전에 북문로였죠.
아, 북문로였어요?
예, 바뀌었어, 행정구역이.
아,
아,
예, 예,
제가 예전에 여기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요?
어,
예, 그래서 한 이 년 정도 살았기 때문에 북문로 이가에 살았는데 그게 이제 중앙동으로
네.
음,
편입이 돼서 이제 중앙동으로 통한다고
네.
어.
합니다.
저는 예전에 여기서 구십 년대 초반에
음. 아.
오.
대학 시절에 하숙을 한 삼 년 했어요.
아, 그 술집 많이 다니셨겠다.
아. 아니,
그쵸?
예.
아니, 술집은 제가 다녔죠.
<laughs>
저는 이 이제 중앙동 하면 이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밤문화가 유명해요.
어.
아직도 여기 저 유명한 나이트.
예.
저기,
형님, 예.
예.
한, 아직도 있더라고.
아직도 있더라고요. 아, 대단해요.
아, 나이트가 아직도
예.
예.
있어요? 음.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네.
야.
예전에 중앙동이 아니에요.
와.
세상에. 아니, 저는 여기 무슨 외국 거리에 나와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진짜, 어.
지금 이제 녹지 사업이 이루어져서 저는
예.
네네.
나무가 이렇게 센터에 많이 심겨 있는 거를 오늘 처음 봤거든요.
음.
예.
확실히 이제 그 쉼의 공간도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사업체들이 있으니까
예.
음.
저희들이 와서 그냥 쉴 수 있는, 쉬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이제 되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기 성안길에서 사실 여기가 이제 예전에는 단절된 도,
네.
그렇죠, 그렇죠.
곳이었었는데
네.
네.
지금은 이 조만간에 성안길을 넘어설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 아까 들어보니까 색다른 가게라든가 이런 점포가 굉장히 많던데
예.
네.
우리가 차근차근 몇 주에 걸쳐서 또 탐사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기를 이렇게 바꾸는데 엄청나게 노력하신 분이
음.
아, 예.
계시대요. 예, 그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회장님, 예, 어서 오십시오.
자, 가운데로 오시죠.
예, 자리하시고요.
예.
우리 저 중앙동 연합번영의 권순택 회장님.
네. 그렇습니다.
엄청 크시,
예.
우리 권순택 회장님이 번영이 없으면 발전은 택도 없다.
엄청 크시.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권순택 회장님.
네.
아니, 그런데 여기 중앙동이 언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아. 이야.
예, 아유, 너무 과찬의 말씀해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중앙동은 어, 한때 청주의 뭐 경제, 교육, 교통 모든 것의 중심지였습니다.
네.
아, 근데 부도심이 에, 많이 에, 출현하면서 모든 중심지의 기능을 상실하고 어, 도심 공동화 현상으로 어, 가게가 텅텅 비고 또 유동인구도 많이 줄고 이러다가 이천오 년부터 우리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아, 우리가 뭘 어떻게 하든지 좀 살아야 되겠다 해서 공동체를 만들고 어, 차 다니는 길을 차 없는 거리로 만들었고요.
음. 음.
어, 청주시에서 많이 도와줬습니다. 아, 또 어, 거리에 나무를 심고 녹화 사업을 하다 보니까 동물들이 나무가 있거나 물이 있는 곳으로 많이 모이잖아요.
네. 예.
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어, 예전, 예전보다 어, 유동인구가 거의 한 백 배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오.
와.
아, 특히 그 유동 인구 가운데서도 젊은 층들이 많이 찾는다고.
네.
맞아요.
네, 그 아무래도 차를 갖고 있지 않은 친구들이 아마 젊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 그런 것도 있고요.
아, 차가 없어서 일로 오는구나? <laughs> 예. 예.
또 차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하고 쾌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젊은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요.
예.
어, 또 우리 이 중앙동의 특히 메인거리 중앙로는 어, 저, 어, 어디 저 일 등 상권보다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점포 임대료나 모든 것들이.
음. 어.
그래서 어, 저렴한 상권을 찾는 그 젊은 창업자들이 이곳을 많이 선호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서 많은 자기의 꿈을, 이 어떤 도전을 새롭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 더 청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도 주시나요?
아, 그렇죠. 어, 우리가 어, 성안길 같이 브랜드가 많이 모여 있는 곳은 뭐 임대료도 비교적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은 엄두도 못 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어, 이곳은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예, 좀 약하고요, 임대료가. 그러다 보니까 어, 브랜드보다는 자기가 갖고 있는 고유의 어떤 기술을 이용한 어, 아주 어, 정말 도전적인 젊은이들이 이곳에 많이 예, 어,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방송 많이 해보셨죠?
예. 아닙니다.
아니,
<laughs>
어우, 달변가신데?
왜냐면은 방 인터뷰하는 내내 우리한테 눈길 한 번도 안 주고 계속 카메라만 계속 쳐다보면서.
그러니까 회장님이 자랑하실 게 많으신 거야, 보니까.
저기 그 회장님의 눈길이 그
어.
예.
안 가시잖아요. 저는 세 분의 눈길이 아무도 저한테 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제가 있는 걸 까먹은 줄 알고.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뭐 두 분도 저를 안 바라봤으니까요.
어, 저희들이 참 요즘에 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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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 창업자들이 이곳에 와서 뭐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어, 몇몇 분들은 성공을 해서 자기가 세입자로 들어온 그 건물을 어, 매입하는가 하면은
어.
어.
어, 이곳에서 창업을 해서 분점을 어, 뭐 이십 개나 열고 있는 그런 가게도 있고요.
음.
어, 전국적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어, 그런 것이 바로 우리가 중앙로가 어, 지향해야 되는 그런 방향이 아닌가.
음.
어, 많은 도전, 도전 정신을 가는, 가진 그런 창업자들이 와서 이곳에서 성공해서 자리를 잡고 어, 청주 전역으로 또는 전국으로 이렇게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모습.
음.
회장님, 저 죄송한데 저희들이 이게 프로그램이 길지가 않은데 회장님하고 인터뷰하는데 우리가 가게를 빨리 돌아서 젊은 창업자를 만나봐야 되거든요.
예. 네, 네, 네.
예, 저기
자,
예.
마무리, 마무리 뭐, 예.
저희 저희 프로가 회장님 인터뷰로 시작해서 인터뷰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그러면 아, 중요한 건 이제 중앙동이 문화와
아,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예.
젊음과 열정이 숨쉬는 곳이다 이런 말씀이신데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갈 중앙동은 어떤 느낌이에요?
우리
어, 중앙, 예,
네.
시민분들께 한 말씀. 예.
중앙동에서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중심지에서 어, 최근에는 문화의 중심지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구호로 중앙동 르네상스 시대를 펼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네.
어, 최근에 버스킹 페스티벌이 금요일 날 열리고 있고요. 또 토요일은 프리마켓 장이 열리고요.
네네.
또 시월에는 중앙동 소나무길 아트페어를 개최할 겁니다.
네.
많은 예술인들 또 개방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중앙동 찾아오시기를 바라고요.
네.
어, 그런 가운데서 여기서 사업하고 있는 자영업자들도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끝.
아, 예.
예, 이제 끝났습니다.
요, 요, 요 들고 계신 게 뭐예요, 이게?
그러게.
아, 이건
음.
네.
중앙동을 홍보하는 어, 또
책자군요.
아,
어.
리플렛입니다.
네.
이야, 여기 지금 어, 가장 우리 중앙동을 설명을 요약해준 문구가 있는데요.
예.
네.
맛과 멋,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중앙동.
야, 함축적인 거네.
한마디로 표현이 되는.
예.
아니 진짜 어느
네.
예.
동네에서 본인 동네를 이렇게 선전하려고 이런
네.
예.
리플렛 같은 거 안 만들어요.
이게 한마디로 표현이 되는데 지금 삼백 마디로 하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냥
아, 줄여서 편집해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laughs> 여기 지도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 담당 피디가 그렇게 부지런한 피디가 아니에요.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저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점포들 또 중앙동의 바뀐 모습을 저희가
예. 예.
네.
또 꼼꼼하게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골목상권 활성화 프로젝트 소상공인을 위한 행복한 성공 탐사대, 저희 소행성 탐사대 이제 곳곳을 좀 다닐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음.
여기 지도가 있어요.
예.
요, 요 지도
아,
이야.
보고서 갑시다.
네.
젊은 창업자들.
점포 많다.
예. 자,
알겠습니다.
우리 출발 대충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앞으로 앞으로.
네.
중앙동 탐사대 출발!
출발! 자, 갑시다.
갑시다.
소행성 아니었던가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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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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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게, 저게 힘든 거거든.
아, 이거구나.
S로 이거.
아, 이거구나.
네.
갑니다. 아, 아, 제 운동신경 좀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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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걔 데리고 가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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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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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야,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아니, 저 보드 괜찮나요?
아, 얘 왜 이렇게 왜?
보드 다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단.
그렇죠.
어머, 어머, 어, 되게 매끈매끈하다.
이게 그러면 저기 그 뽕, 뭐 누에에서 나온 걸로
실크로.
네, 고치에서.
예.
고치에서 누에 고치.
여러분, 충북에서 유일합니다.
아, 충북에서만 유일한 것이 아니고 전국에서 유일합니다.
예.
아,
아.
여기 오셔서 아주 풍요로운 삶을 같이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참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 아, 멋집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네, 네.
아니, 두 분 저기 보니까 저거 스케이트보드 파는 가게 같은데,
잠깐만, 전문 매장이네요?
아, 아유, 청, 청주에 보드 파는 데가 있어요?
청주에 이런 데가 있었나?
아니, 세상에 이건 스키장 부근에만 있는 건데.
오, 아, 아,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야,
계세요.
야,
오늘 첫 번째.
아, 예, 안녕하세요. 어우, 사장님이
안녕하십니까. 이야,
네.
엄청 멋지신 젊은 분이에요.
오,
한여름이시네.
예, 그렇죠. 아니, 근데 여기 보통 이런 보드는 저희들
오.
예.
스키장 부근에서 하는 건 봤는데 청주에 매장이 있었네요.
음. 형, 그건 스노우보드고.
아, 이거 뭔 보드?
<laughs> 이건, 이건 스케이트보드라.
형님 저기 그, 자, 물에서 타는 건?
워터보드.
뭐지, 근데, 아, 서핑보드.
<laughs> 아, 형님, 웨이크보드.
어.
아, 맞죠?
맞나?
아, 이 형님들.
야.
역시 제가 한 살이라도 어리니까 아는 게 좀 더 있네요.
야.
아니, 근데 바퀴가 없길래.
예.
아니, 근데 잠깐만.
예.
음.
<laughs>
이거, 이런 보드는 진짜 처음인데 여기는 어떤 매장이에요?
예, 예. 아, 여기는 지금 청주에서는 유일하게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그 크루저보드를 팔고 있는 보드 전문 매장이고요.
음.
네.
예.
뭐 그거 이외에도 지금 뭐 streetwear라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입는 뭐 보드 타는 친구들이나 춤추는 친구들 많이 입는 그런 옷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니, 제가 아는 분이
음.
네.
어디 청주 시내 와서 자기 거 디자인도 하고 주문 제작했다는 데가 여기인 것 같은데, 그쵸?
어, 좀 다른 데일 수도 있는데 뭐
예.
네.
저희도 그런 건 해드릴 수 있어요.
예.
아니 뭐 여기 뭐
<laughs>
음.
여기밖에 없으면 뭐 여기겠죠?
근데 종류가 그리고 사이즈가 다양한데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까?
네.
예, 예. 어, 지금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어요.
오. 예.
예.
어, 이름이 다 달라요?
야.
예, 조금씩 다릅니다.
아, 무슨, 아, 뭐 큰 보드, 작은 보드 이런 게 아니라,
아니.
예, 예.
어, 이거는, 야.
아니 이거는 제가 헤비메탈 이런 거 좋아해서
예.
예.
저는 이런 디자인을 선호할 것 같아요.
예, 예. 이런 것도 이제 롱보드 종류 중에 하나고요.
어.
아, 형님 저도 진짜 웃겼어요. 큰 보드 작은 보드.
아니, 아니, 지금 우리가 롱보드라잖아, 롱보드.
와.
그 제일 작은 보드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숏보드.
<laughs>
어,
미들보드.
예.
보여드릴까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아니, 뭐 다 이름이, 어, 뭐.
예, 지금 요런 것들은 이제 cruiser board라 그래서
오.
크루저.
이게 이제
크루저.
크루저인데 왜 이렇게 작지?
아, 이름이?
예, 어린 친구들이 요새는 좀 플라스틱 같은 경우나 이제 그런 걸 많이 타고 다니는데요.
어. 아. 그 이거 용관, 이거 용관 씨 거?
네, 저, 저는 뭐, 근데 형님 비슷해요, 키.
예.
하기야. 아, 근데 이거 멋있다.
<laughs> 예.
근데, 근데, 근데 바퀴도 여러 종류가 있네요.
어.
원래 다 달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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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쓰임새에 따라서 요런 크루저 바, 어, cruiser board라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나간 주행을 목적으로 하는 것들은 좀 바퀴가 좀 작은 편이고요.
예. 음.
네.
예.
이제 롱보드에 따라서 이 롱보드로 올라가면서 이제 어떤 걸 하느냐, 프리스타일 하느냐, 아니면 다운힐을 산에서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바퀴
뭐?
어.
종류도 달라지고요.
아, 아, 산에서 이걸 타고 내려와요?
이야.
예, 산에서도 타고 내려옵니다.
그거 위험한데.
어.
예, 위험하긴 하죠.
우리는 평지에서 이렇게 균형 잡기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그러면 평지에서 우리는 내리막은 어떻게 갈 수 있는데 평지에서 지금 막 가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예, 평지에서도 가능해요.
아니 근데 보, 그,
어, 보고 싶다, 근데.
어렸을 때 한 번씩은 좀 타보셨잖아요.
예. 아, 그렇죠.
음.
예. 저, 저는 조금 타봤습니다.
그러면은 아, 그래요?
어.
롤러스케이트.
아, 잠깐만.
야.
아, 근데 참 궁금한 거 사장님이세요?
예.
예, 아, 예.
점, 점원이세요?
어.
아, 사장님입니다.
사장님이세요? 어, 어이구, 젊은 분 많다더니만 여기 오신 지
아, 예.
그러네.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는 이 년 정도 저희가 오픈한 지 이 년
음.
아니, 스케이트보드가 매니아층은 있는 건 알겠는데 이 사업을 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계기, 여기다 가게를 차려야 되겠다.
정도 됐습니다.
그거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그러게.
아, 예, 맞아요.
같은데.
이거 여기가 어. 이제 중앙로 쪽이 이제 보드 타는 친구들이 여기 이제 청소년 광장이라든지 이제 무심천 체육공원 이런 쪽으로 많이 가다
아, 맞다.
아,
보니까
가까우니까.
가깝네.
예, 그래서 여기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좀 이쪽에다가
음.
젊은 분이 위치를 제대로 꼽았네.
그리고 다른 데보다 세가 정말 조금 저렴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렴하고요.
어, 그렇구나. 좋다.
이쪽이요?
네.
예, 저
아, 그나저나
오.
길 건너는 거.
실력을 빨리 봐야죠.
한번 나가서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네, 빨리 이거는 이제 새거
예.
이거 말고.
예.
보니까 안 되고 원래
그러면 나가서 저희들이 좀 함께 그 볼 수
예, 좀
예, 예.
있는 걸 한번.
조금 배워보고요.
예.
음.
저희들이 또 이게 페북 방송으로 지금 이제 라이브로 방송이 되고 있는데요.
야, 우리 저기
아, 예, 예.
예.
킹카 사장님 보러 많이 들어오셨네요.
저 지금 댓글 많이 달고 계시죠? 여러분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예, 오빠 알통
예,
예.
멋져요.
체격이 아우 아주 그냥 완전히 저기
예.
어.
아, 아, 여기 바로 있네요.
간고등어예요.
우리 그 이석우 씨께서 여기 롱보드 파는 유일한 슈프림 모자 좀 떼주세요.
어. 오.
어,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아니, 뒤쪽에
예.
예.
이 보드에 필요한 모든 그 옷, 또 모자까지 다 풀세트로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냥 아무 옷이나 입고 타는 거 아니었어요?
아, 또 이게 다 이게 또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이게 예의를 갖춰야죠, 보드에 대한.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옷이 이거 옷이
예.
날개?
이거
날개가 아니라 옷이 거의 여기에 한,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음. 그렇죠.
아니, 뭐 보니까 뭐 난닝구 입고
돼요.
음.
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 나, 난리.
이것도, 잠깐, 형, 이것도 보드와 탈 때만 입는 러닝이에요.
예. 아, 아, 빨리 실력 보러 가, 빨리 실력 보러
아. 우린 보, 예, 가보시죠.
그냥
한번 가보시죠. 예, 가보시죠.
가. 실력
면인데 사실.
가보시죠.
보러, 예.
가보시죠. 예, 가보시죠.
자, 밖으로 나가 잠깐 좀
아, 잠깐만.
예.
시원해 주시죠.
보시죠.
저런 거 못할 수도 있어, 사실.
예, 롱보드.
야, 근데 우리 중에 누가, 누가 답은 병철이 형?
아, 저기, 예.
어디서 타야 되는 건데요?
어디서 타야 돼요, 근데?
여기 넓어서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아, 여기
좋네요.
여기, 여기서 가실 수 있는 거예요, 혼자?
너무 위험한데?
예.
일단 저기 사장님 타시는 걸 한번, 예, 저희들이 한번 씹어봐요.
아,
사장님이 가까운 거리는 뭐 장보러 가시거나 할 때 이거 타고 그냥 다니실 것 같아요.
아, 이거 롱보드네요, 롱보드.
야,
아, 이거 마드리드에서 왔나 봐요?
예, 마드리드 보드.
아니, 예.
오, 아, 스페인 거는 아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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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아, 스페인.
예, 이쪽으로 가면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갑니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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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오.
오, 오. 저게, 저게 힘든 거거든.
아, 이거구나.
S로 이거.
아, 이거구나.
예.
우리는 뒤로 한번 했을 때 머리가 일단 깨지거든.
저기, 저기.
<laughs>
카메라 감독님 혼자만, 예.
저기, 대표님!
카메라 감독 혼자만 저렇게 싹
아,
아, 근데 또,
달려가시니까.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데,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오는 것도 금방이네.
아, 저 오십니다, 오십니다.
예.
아니, 근데 남이 하는 건 왜 이렇게 쉬워 보이죠? 야, 저거, 야.
지금 저거 S자로 가는 게, 요게 기본적인 워킹인데,
예.
어.
어.
야, 아니, 대표님, 지금 S자로 가는 거 그 이름이 뭐예요? 기술.
이건 이거를 펌핑이라는 기술인데요.
펌핑!
이게 이제 체중을 앞쪽에다 실어주면서 보드를 양쪽으로 카빙을 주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 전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기술이에요.
어.
균형을 잘 잡아야 되겠네.
이거 쉬워요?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예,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잠깐, 그럼, 아, 제가 먼저.
어, 자.
어, 일단 자세, 자세.
자, 그럼, 아, 형님 해보시게요?
음.
아, 예.
예, 자세. 맨 처음에.
어, 일단 오른발 왼발 이제 뭐 스노보드 타는 것처럼 앞쪽으로 놓으시면 되고요.
음.
예.
이제 조금 더 앞으로 해서 체중은 오른쪽 앞다리로 다
예.
음.
예.
실어주시면 좋고요. 어, 한, 한 발로 탄다고 생각을 하시고
앞다리로.
예.
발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타다가 넘어져서 앞니 나가고 이러는 거 아니죠, 이분?
아, 자, 갑니다.
<laughs>
가, 아, 제 운동신경 뛰어. 자, 갑니다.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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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잡아,
아이고.
야, 나 데, 데리고 가야지.
잡아, 잡아.
야!
아니, 저 보드 괜찮나요?
야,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아, 얘 왜 이렇게 그래.
보드 다치면 안 되는데?
아니, 보통 이제
아니, 잠깐.
아, 엄청 빠르네, 보드가.
아, 아니, 얘, 얘 왜, 아,
아니, 수, 순식간에 한 삼십 미터를 나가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주변에 계신 분들은 저분하고 카메라도 없고 혼자서 보드 혼자 가죠.
나 깜짝이야. 아니, 혼자, 와, 잘 굴러가.
사람은 이상한 옷 입고 뛰어가죠. 예.
오, 아, 근데 확실히 기본적으로 좀 연습을 하고 타야 되겠어요.
아, 그럼요. 저 지금 이제 설명을 잘 듣고 와야지.
네.
아, 우리 형님 아주 위험한 거예요. 지금 나이인데 오십이 다 돼가시는 분이.
이야. 아, 병철이 형이 만약에 다쳤으면 우리 둘이 그냥 큰 행성, 그냥 행성으로 할 뻔했어.
예. 아, 행성으로 바꾸시면 되죠, 뭐.
예.
예. 어,
잠깐만.
아, 괜찮으세요?
예.
아, 저 다시 왔어요.
예.
아니,
이게 설명을 잘 듣고 해야 될 것
네, 다시 왔어.
아니, 그, 그, 잠깐, 그새 한 일주일은 늙은 것 같아.
같아요. 그냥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아니, 아,
<laughs> 식겁하셨나봐.
아니, 좀
아, 힘들어. 아,
어.
위험했어요, 근데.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여기 이제 조금 한 번만 더 설명을 제가 그러면 아무래도
야, 음.
예.
여기 제- 가장 젊고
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가장 저거는
음.
딱 봤을 때도 젊은 데다가 운동신경도 좀 더 있어
알았어, 알았어.
어.
보이는, 예, 인정하십니까, 형님?
무게중심도 이렇게 좋고.
아니, 예, 아, 그렇죠, 형님. 인정하십니까, 형님? 예,
예, 뭐 조금 전에 좀
예.
인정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실수했으니까.
예. 제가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제가 어떻게 하, 하죠?
예, 체중 한 발을 앞으로 놓으시고요.
왼발로 해야 되나요?
어, 왼발 편하신 발로 하시면 됩니다.
한 발 올려놓고.
왼발이나 오른발.
어떻게 잡아줘야 되나?
예, 상관없으시고요. 예,
음.
조심해, 조심해, 진짜.
그리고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시고요.
아니, 이거 바퀴 잘 돌어.
옆으로 놓으시고 이제 중심은 앞쪽에 놓으신 다음에
이거 놓고, 자, 갈 때. 자, 중심. 자, 이제 제가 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올려놓은 발의 중심을.
자, 과연 얼, 얼마나, <clears throat> 예, 자, 얼마나 가나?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거 좀, 예. 어, 어디. 자, 가다가
예,
잘 보세요.
올려서, 발을 어떻게 올려요?
밀면서 예.
뒤에 걸.
자, 발이 지금 뒤로 나가 있으면 안 되고요.
예, 예, 옆으로.
앞으로 와 있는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예, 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밀어서, 어.
예, 위로.
자, 이번에는 용관 씨는 병철이 형처럼 따로따로 가지 말고 좀 제발 같이 가기를.
자, 밀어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올리나요?
어,
예, 맞, 맞.
이렇게?
그렇지, S자!
네, 맞습니다.
S자! 그렇지!
이렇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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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좀 가면서 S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아이가.
그렇죠?
S자 움직이는 걸 어떻게 움직여요?
아까 형은 올라가자마자 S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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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만 이렇게 틀어주신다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하나, 둘, 셋.
조심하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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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런 방식으로.
<laughs> 아, 이거 안 된다.
쉬운 게 아니라니까, 저게.
예. 아, 안 된다, 안 돼.
오.
어, 이번에 좀 실패했습니다.
어.
음.
아니, 이, 이 몸 움직이는 게 아예 안 되는데.
예, 갈 때만.
음.
네, 처음에 이제 올라가서 균형 잡는 게
야.
아.
처음에 힘들기 때문에.
아.
자, 어쨌든, 우리 저기, 여기 보드 사장님.
야, 멋집니다. 잘 봤습니다. 예.
네.
자, 대표님.
예.
앞으로 또 이제 이 가게 하시면서 계획이나 꿈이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좀 더 지금 앞으로 이거를 좀 더 크게 만드는 게 저희는 목적이고요.
음. 어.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다른 지역에도 분점을 한번 내보고 싶어요.
야, 그리고 이 레포츠에 관심 많은 분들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특히 보드를 모르셨다면 관심을 가지시고 많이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기 한번 놀아주고.
음.
예.
아, 그렇지.
자, 기 젊은 사장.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중앙동
중앙동 화이팅!
어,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예, 번창하십시오.
예, 대박 나세요.
예, 대박 나세요.
야, 진짜
아.
힘드네, 힘들어.
멋있죠. 예. 군살이 없으시잖아요, 일단.
어?
예?
예.
그래, 그래서 짜증났어, 솔직히. <laughs> 아니, 사람이 기본적으로 배도 좀 나오고 그래야지.
아니, 예, 이거 뭐예요, 이거는?
와, 이거 여기 뭐지? 양잠산물 직판 홍보관.
오.
아, 누에로 만든 뭐 제품들인 건가?
야, 양잠이라는 말 정말 오래간만에 들어봐요.
예, 여기 보니까요, 뭐, 이제
그러게.
예.
뽕잎부터 해가지고 누에 관련된 얘기가 좀 나오는 거예요. 들어가 보시죠, 한번.
와, 예.
동충하초도 있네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이고, 이야.
아, 아니, 여기에
아니.
예.
양잠이라고 써 있어서 저희들이 왔거든요.
예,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어, 어떤데요?
양잠이라는 것은 한 우리나라에서 한 오천 년 역사를 가진 적인데, 옛날에는 시골에서 한 농가들이 전체가 다 누에를 켜가지고 학교 학비도 되고 그래서 공부도 시키고 그런 적인데, 요즘에 와서는 많이 쇠퇴해 있고, 어, 여기서 하는 것은 이제 그전에 저, 어, 먹는, 먹는 거,
어. 네네. 음. 예.
네.
어, 또 입는 거, 또 이쁘게 뭘 하지?
네.
화장품도 만들고,
바르는 거.
아, 바르는 거, 아,
네.
실크로 옷도 만들고.
실크, 아, 야, 그런 종류를 갖다가 아, 개발해가지고 어, 우리가 그, 어, 건강하게 사는 것도 좀 풍요롭게 살아야 되거든.
아. 예, 예. 음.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그 제품들을 만들어서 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야.
네.
양잠으로 만든. 그러니까
그렇죠.
음.
뭐 잠깐만, 염,
뽕.
여기 염색약도 있고,
염색약도 팔고.
염색약도 저기,
네.
동충하초도 있고.
예, 그 실크로다가 만든 거예요.
어. 예, 예.
음.
실크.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단.
야.
그렇죠.
어머, 어머, 어, 되게 매끈매끈하다.
이게 그러면 저기 그 뽕, 뭐, 누에에서 나온 걸로?
실크로.
뇌고치에서.
예.
고치해죠, 누에 고치.
예, 뇌고치 저 밑에 보이죠?
아.
와, 어, 저 다 비추.
아, 저게 뇌고치야.
어머, 이게,
아니,
어.
이게 손수건이 아니라
아.
예, 스카프네요,
스카프였어요.
우리 저 감독님 잠깐 이쪽으로
스카프.
아,
와보세요.
어, 저기 있네, 그, 그.
이게 누에고치.
가만있어 봐.
아,
어, 예쁘다.
나도 이거 빨간 게하고는 똑같아지네요.
네.
아, 그러, 그러네요. 예.
<laughs> 예.
아, 아, 패션 감각이. 아, 괜찮네요. 이거 여름에도 해도 괜찮을 것 같.
이건
음.
아, 여름용이군요.
여름용이에요. 아.
아, 그리고 대학교랑 같이 산학 협력으로 또 이런 것도 만드나 봐요.
예, 예, 예.
오.
충북대학하고.
음.
예. 아니, 선생님, 여기가 예전에 이 터 자체가 그 뽕밭이었어요, 그럼?
어,
아니, 뽕밭이 아니고, 어, 누에씨 만드는데.
예. 아.
어, 누에 씨를 만들어요?
예, 예.
잠깐만, 누에 씨면은 뭐, 뭐죠?
누에가 커가지고
예, 예,
예.
뭘죠? 누에 고치를 짓지?
예.
네네.
그 속엔 뭐 있어? 우리가 좋아하는 거.
번데기 있죠?
번데기가 살에서 무슨 나뱅이가 나와요. 그래서 나뱅이가 이제 알을, 나뱅이 한 마리가 오백 개 정도 알을 낳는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걸 갖다가 여기서 이제 조제하고 보관하고, 어, 그렇게 하던 곳이에요.
아. 아, 다양히, 그 활용도가 다양했군요.
어. 그러니까 이제 결국엔 여기가 충북 유일의 양잠산물 홍보 판매관이고요.
예.
아, 충북에 유일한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어, 예.
청주도 아니고?
예. 그래서 입을거리, 먹을거리, 바를거리 이렇게 총 여기서 이제, 아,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어, 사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아, 이런 곳에 많이들 오시라고 홍보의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음. 홍보 말씀해 주세요.
예.
그러게 처음 봤어요. 세상에 요, 너무 구석에 있네요.
예.
자, 자랑을 마음껏 해주세요.
네.
여러분, 충북에서 유일합니다.
아, 충북에서만 유일한 것이 아니고 전국에서 유일합니다.
예.
아.
예.
아, 바꿔야겠네, 다시
아.
예.
인생을.
<laughs>
<laughs>
<laughs> 아, 따지면 세계에서도 유일하지.
아, 그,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어.
세계에서.
음.
아, 근데 좀 스케일이 제가 작다 보니까 덩치는 좋지만 그냥 충북에서 유일하다고 그렇게 한 겁니다.
음. 아, 네.
네.
아,
겸손하게.
네.
예, 이제 여기 홍보를 좀 하시면 됩니다, 이제.
티비 보시는 분들께 자주
예.
예.
오시라고.
자주 오시라 그러면은 사실 우리가 서비스를 해줘야 되거든.
예.
예.
요새 어디 give and take 아니요?
예.
근데 여기는 원가로다가 판매하기 때문에
아.
어.
손님들한테 그냥 공짜로 드리는 게 없어.
아, 그게 서비스네, 뭐.
아.
싸게 주시는 게 최고지.
그렇죠.
아, 그런데 싸게 주면 주민들이 알아야지.
아.
음.
아, 그래서 여기는 그 원가로 판매하고 있고 또 친환경 웰빙으로 하는 전부 제품이기 때문에, 아, 그대도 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인생은 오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
네네. 음.
네.
또 지금 건강 건강 하는데 이게 다 건강에 관련된 것이고 또 건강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건강하면서 풍요롭게 삶을 즐겨야 되거든.
네. 음. 아.
예, 여기 오셔서 아주 풍요로운 삶을 같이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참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야. 아, 멋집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도 누에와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예.
야, 누에와 함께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요! 화이팅!
아이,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야.
와,
예.
야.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근데 보니까 전통을 지키는 것은 또 지키고 있고 또 새롭게 바뀌는 것은 확 바뀌었네요.
네. 네.
아, 그럼요. 지킬 건 지키면서 바꿀 건 바꿔야 된다.
네. 네네.
중앙동의 요즘의 트렌드면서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그렇습니다. 야, 이제 또 다음 주에도 우리가 가볼 곳이 많지 않겠습니까?
네. 이제
네.
네네.
시작이잖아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들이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게 있죠. 소행성 탐사대와 함께 여러분들 감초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충청대학교 방송제작과 학생들이 만드는 광고 타임 지금
네.
네.
이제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행성!
소행성 광고 타임!
본토의 맛 그대로.
아, 중앙동에?
네.
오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중앙동에 이런 세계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프랑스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랑스로 가시죠.
아,
Mademoiselle.
프랑스에서 공부하고 와서 디저트 종류.
어, 사장님이세요?
네.
아, 사장님이세요?
아니, 얼핏 보기에는 중학생 같은데.
음, 프랑스 디저트가 조금 달콤하긴 한데 일단 크림 같은 게 되게 맛이 진하고요.
네. 아.
근데 뭐
아, 이거 지금 이거 지금 six o'clock.
밀려.
I explain it's okay, but the first I should put this
네.
음, 저렇게 구는군요.
spicy hot sauce.
Spicy hot sauce.
Yes.
예.
음! 그동안 제가 먹었던
말을
그런 케밥이 아니에요.
어, 요 맛 슈퍼!
아.